오늘 당신이 누리고 있는 자유는 누군가의 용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용기에는 단지 열일곱 살 소녀였던 유관순이 있었습니다. 유관순은 독립운동의 상징처럼 여겨지지만 우리는 그녀를 얼마나 제대로 알고 있을까요? 교과서 속 한 줄로는 담을 수 없는 그녀의 짧지만 강렬했던 사. 지금부터 유관순의 삶과 그 의미를 다시 들여다봅니다. 일. 충청도 병천에서 태어난 아이. 천구백이 년 십이월 십육일 충청남도 천안군 병천면. 그곳에서 유관순은 평범한 농가의 셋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유준권과 어머니 이소재는 기독교 신자였고 지역 사회에서 비교적 진취적인 교육 환경을 조성하려 애쓴 사람들이었습니다. 관순은 어린 시절부터 총명하고 밝았다고 전해집니다. 교회에서 찬송가를 부르며 자라고 성경 말씀과 함께 사람답게 사는 법을 배우며 자란 그녀는 단순한 학문보다도 더 깊은 인간적인 가치를 내면에 쌓아갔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그녀는 언니와 함께 서울의 이화학당에 입학하게 됩니다. 여학생으로서 서울 유학을 한다는 건 당시로선 드문 일이었지만 유관순의 부모는 이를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그녀가 만났던 교육은 단지 지식을 넘어서 조선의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게 했습니다. 이. 무너진 나라 그리고 무언의 질문. 천구백십 년 조선은 일본에 의해 강제 병합됩니다. 어린 유관순에게 나라를 잃었다는 사실은 단지 역사책 속의 문장이 아니라 매일같이 마주해야 하는 현실이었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은 일본어로 바뀌고 조선의 역사와 문화는 점차 교과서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화학당은 달랐습니다. 기독교 정신과 더불어 자주, 평등, 자유에 대한 가치가 살아있었고 미국 선교사들로부터 직접 듣는 세계사는 유관순에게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묻습니다. 나는 왜 조선 사람으로 태어났고 왜 자유롭지 못한가? 그 무언의 질문은 이화학당 안에서 자라나기 시작한 저항의 씨앗이었습니다. 삼. 삼 점 일 운동 민족의 함성이 들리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고종 황제의 인산일을 계기로 조선 전역에서 독립선언서가 낭독되고 만세운동이 시작됩니다. 유관순은 이화학당에서 독립운동 소식을 접하자마자 곧바로 운동에 참여할 결심을 합니다. 학교는 만세운동에 참여한 학생들을 퇴학시키겠다고 통보했지만 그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나라 없는 배움이 무슨 소용이냐는 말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서울의 만세운동 현장으로 나섭니다. 그녀는 독립선언서 인쇄, 태극기 배포, 시위장소 조직 등 실질적인 활동에 직접 관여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서울에서의 만세운동이 일단락되자 고향 병천으로 내려가 더 큰 계획을 준비합니다. 사. 아우내 장터 조선의 심장을 울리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유관순은 병천 아우내 장터에서 삼천여 명의 군중과 함께 만세운동을 주도합니다. 그날은 단지 시위가 아닌 조선 민중의 분노와 열망이 폭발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태극기를 높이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고 사람들은 목청껏 따라 외쳤습니다. 하지만 곧 일본 경찰과 헌병들이 진압에 나섰고 시위는 피비린내 나는 폭력으로 뒤덮였습니다.
그날 유관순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일본군에게 맞아 죽임을 당합니다. 그녀는 현장에서 체포되어 공주지방법원으로 송치되었고 이후 서대문형무소에 수감됩니다. 감옥 안에 불꽃 꺾이지 않은 정신. 서대문형무소 팔 호실. 그녀는 삼 평 남짓한 감방에서 여성 독립운동가들과 함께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유관순은 감옥에서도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고 종종 감시와 구타, 혹독한 고문을 받았습니다. 일본 형사들은 그녀를 위험분자로 간주했고 독방에 가두는 등 강도 높은 통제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매일 아침 기도를 하며 동료들을 다독였고 감옥에서도 꺼지지 않는 정신의 횃불로 존재했습니다. 그녀는 종이 한 장 없어도 펜이 없어도 사람들에게 조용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외친 만세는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육. 너무 짧았던 생, 그러나 오래 남은 이름. 천구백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유관순은 형무소에서 열여덟 살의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고문 후유증과 영양실조, 그리고 일본 측의 방치 속에서 죽음을 맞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형무소 측은 그녀의 시신조차 가족에게 제대로 인도하지 않았고 묘지 또한 비공식적으로 처리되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삶은 짧았지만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모두 역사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 유관순은 점차 독립운동의 상징으로 자리 잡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엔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이 추서되었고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삼 점 일절과 더불어 유관순 열사 추모일을 공식화했습니다. 칠. 왜 유관순이어야 하는가? 유관순은 단지 한 소녀의 이름이 아닙니다. 그녀는 의지이며 저항이며 무엇보다 정의입니다. 그녀는 죽음을 앞두고도 조선은 독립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고 그 믿음은 단지 희망이 아닌 확신이었습니다. 우리가 유관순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단지 역사적 인물로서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잊고 있는 신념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까? 팔. 오늘날 우리에게 유관순은? 오늘의 대한민국은 수많은 이름 없는 이들의 피와 눈물 위에 서 있습니다. 그 중심에 유관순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녀는 단지 소녀였지만 어른 누구보다 성숙했고 그녀는 단지 학생이었지만 그 어떤 정치가보다 강력했습니다. 자유와 평화, 정의와 저항. 이 네 단어를 모두 품고 있던 그 이름 유관순. 그녀는 우리의 역사이고 지금도 우리 곁에서 묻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유관순 열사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 이름을 다시 기억해 주신다면 그녀가 남긴 울림은 오늘도 살아있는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